그냥 하고 잘라야겠네요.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. 세상에는 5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거든요. 5가지. 첫 번째는 돈은 많고 시간이 없어요. 어떤 사람일까요? 의사, 변호사 이런 분들. 저희 이모부도 의사인데 돈이 많은 건 좋은데 돈은 많이 벌면서 본인을 위해 돈을 쓸 시간이 없어요. 아이들하고 여행할 시간, 자라는 거 지켜볼 시간, 부모님과 함께할 시간도 없고 건강 챙길 시간도 없어요. 그래서 요즘 정말 무서운 게 3040 중에 정말 온갖 성인병이 엄청 많이 생기더라고요. 돌연사도 되게 많이 빨라지고 1, 20년 되게 빨라졌거든요. 이런 분들은 돈이 많고 시간이 없다. 이거 괜찮으세요? 두 번째 유형은 돈은 없고 시간이 많아. 전문 용어로 백수라고 해요. 시간이 많으면 좋겠지만 하고 싶은 게 많잖아요. 여행도 가고 싶고 쇼핑도 하고 싶고 인생에 돈이 다는 아니지만 꼭 필요할 때 써야 되는 것처럼 사람 노릇 하는 데는 정말 돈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더라고요. 사실 좀 자녀 입장에서도 그렇고 부모가 되면 더 그렇죠. 근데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요. 어떤 사람일까요? 요새 똑똑 90년대생들 되게 똑똑하더라고요. 전데요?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90 한 5%의 사람들이에요. 요즘 이제 월급 받는 사람들, 가게 하나 하는 사람들. 요즘 SNS 되게 재밌잖아요. 내 월급 너무 자그마해, 막 귀여워, 막 하고. 월급님이 로그아웃 인 하셨습니다. 바로 월급님이 로그아웃 하셨습니다. in이 나갈 때가 쓸 때가 더 많이 정해져 있죠. 세금부터 대출금부터 더 많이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아침부터 그래서 돈도 없고요. 요즘은 숨만 쉬어도 제가 숨만 쉬어도 한 2, 300만 원 그냥 나가지 않나요? 한 달에? 그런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느라 평생 시간이 없어요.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. 최근에 제가 공부하다가 놀란 게 직장인 중에 50%가 200만 원 이하의 수입을 얻는데요.
직장인 중에 50%가. 상위 30%가 300만 원인데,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굉장히 더 어렵죠. 그래서 더 그분들은 직장인보다 어렵고, 그 연봉이 근데 요즘은 또 상위권인 분들, 억대 연봉들도 의식주 비용이 워낙 커져 버리니까 라이프 스타일은 비슷하다고 해요. 그냥 <laughs> 좀 더 스케일이 약간만 크게 살 뿐이지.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3번 타입, 평범한 사람들이죠. 우리 주변에 그냥 흔한 사람들. 그래서 90년생하고 얘기를 하니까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, 이제. 정말 못해요, 결혼을. 집 구할 돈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아기는 정말 <laughs> 낳을 수가 없겠다. 정말 이게 너무 그냥 젊은 사람들이 철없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이게 정말 너무 현실인 시대가 돼버렸고, 네 번째, 어떤 타입이 있냐면 돈도 많고 시간도 많아요. 괜찮아요? 근데 이분들은 괜찮아요? 어떠냐면 보통 이제 이 1번 타입이 은퇴하시면, 근데 맨날 어떤 분은 이제 조금 괜찮은 분들은 골프 치러 다니시고, 좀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산을 다니시더라고, <laughs> 돈이 없으니까. 근데 문제는 시간과 돈이 있어도 마음껏 즐길 젊음이 없고, 건강이 없고 친구가 없어요. 이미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. 비슷한 수준의 또 경제적 여건이 돼야 친구도 어울릴 수가 있거든요. 이것도 좀 괜찮으세요? 그래도 돈도 많고 시간도 <laughs> 많으면 괜찮은가? 근데 다섯 번째 어떤 유형이 있냐면 돈도 많고 시간도 많고 젊음도 있고요. 건강 있고 친구가 있어요. 누가 물어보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살 거예요. 신 아니에요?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저와 어떤 사람들이 만약에 가능할 것 같냐면 투잡하시는 분 어머니가요. 강남 반포에 지금 올랐겠네요. 30억 정도 주고 건물을 지었어요. 그 친구 오빠 이름으로. 그러니까 오빠한테 매달 1,200만 원의 월세가 들어가요. 엄마가 30억짜리 건물 져줘서 매달 1,000만 원짜리 1,200만 원 월세 들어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요런 삶 살 수 있을까요?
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겠죠. 뭐. 근데 이런 수입 있으면은 지금 하시는 고민이 몇 개가 해결될 것 같으세요? 내가 일하지 않아도 1,200만 원 정도 월세가 매달 들어온다. 어떤 <laughs> 분들은 <laughs> 다 해결된다. 해요. 부부싸움은 해결이 안 될 수도. 부부싸움의 대부분도 사실 이 문제거든요. 어떻게 살고 싶으신지, 이런 사람은 극소수죠. 아주 극소수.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요. 이따가 좀 말씀드릴게요. 이 친구는 자기 오피스텔이 어머니가 자기 앞으로 2개를 해줘서 70만 원씩 월세가 나온 오피스텔이 2개가 있어요. 근데 돈과 시간, 가족과의 여유 이런 것들이 동시에 있는데 제가 부자들을 경험해 본 결과 굉장히 마음에 여유로워요. 가진 사람들이 정말 마음이 여유롭더라고요. 속이 틀려, 속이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런 여유까지 너무 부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수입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 혹시 있을까요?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근데 경험한 곳에서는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하거든요. 옛날에 하던 일 하는 게 더 낫지 않아요? 피부샵 하는 게 더 낫지 않아요? 하는데 제가 있던 곳에는요. 아무리 제가 마사지를 열심히 해도 이런 수입을 벌 수가 없어요. 근데 뉴스킨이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근데 진짜 이게 가능하면 궁금하지 않으세요? 근데 이제 이 5 타입을 공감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. 그래야 그 다음 이게 정말 가능한지 궁금하겠죠. 그래서 저는 저희 부모님은 열심히 일하고 사셨는데 성공 못 하셨거든요. 되게 열심히 사셨는데 그 모습을 보고도 열심히 살면 성공할 줄 알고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. 근데 이 수입 구조라고 하는 거는 열심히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라고 해요. 이거는 직업이나 직장을 바꿔서 될 일이 아니고 돈이 들어오는 구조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. 세상에 수만 가지의 직업이 있는데 한 2, 3만 가지 직업이 있대요. 근데 돈이 들어오는 구조로 나누면 이렇게 4가지 외에는 없대요. 직장인, employed라고 하는 직장인이고, 그리고 self-employed라고 자영업자, 나를 스스로 고용한 전문직 또는 뭐 이제 그 기술직이 다 여기 포함돼요. 그 다음에 비즈니스 오너, 그리고 투자가. 이렇게 4가지 외에는 없어요. 근데 돈, 시간이 동시에 있는 사람은 어디서 나올 것 같으세요?
여기 이 S에서는 절대 나올 수가 없고요. 이 BI에서 나와요. 왜냐하면은 이 S에서 나오는 수입은 내 시간하고 노동이 투입돼야지만이 나오는 수익 구조고, 이 B는요, 그래서 노동 수입이라고 해요. 근데 이 B는 내 시간과 노동이 투입되지 않아도 어떠한 시스템을 소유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수입을 권리 수입이라고 하죠. 권리 수입이라고 해요. 세상에는 다시 나눠보면 이렇게 두 가지의 수입의 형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뉴스킨은 어디 속했냐, 처음에 어디 속해 있느냐고 물어보면요. S 아니에요? S와 B쯤 어디 사이? 뭐 이렇게 하는 일, 노력만큼 받는 일, 이런 일 결국 장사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품이 있으니까. 이 S에서는요, 내 개인의 시간과 노동력 이상의 매출을 할 수가 없죠. 주어진 24시간 한 달 이내 이상의 매출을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제가 이 S 사분면의 일이었으면 저는 그냥 제가 하던 일 잘했으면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선 그냥 잘 벌었거든요. 근데 이 B라고 하는 것은 시스템을 통해서 비즈니스가 진행되기 때문에 개인이 일으킬 수 없는 매출, 큰 수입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. 쉽게 예를 들어보면 백다방 가맹점 사장님 하고 싶으세요? 더본코리아 사장님 하고 싶으세요? 백다방 한 개에서 일으키는 매출하고 더본코리아 그 전세, 그 우리나라의 1,400개 정도의 매장을 갖고 있는 거기서 일어나는 매출의 수입과는 굉장히 차이가 되죠. 이게 S와 B의 차이라고 이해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비즈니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사업체를 갖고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또 건물, 소득이 발생된 하나의 또 건물 하나의 시스템이에요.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나에게 소득을 주는 걸, 그런 걸 갖고 있는 거를 비즈니스라고 해요. 이걸 어떤 그 무언가를 갖고 있지 않고서는 그런 삶은 절대 불가능하다. 그걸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, 직접 만든다. 보통 일이 아니죠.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걸 해낸 사람들은 대부분 알고 있어요. 빌 게이츠, 이건희, 스티브 잡스 다 알고 있죠. 그래서 엄두도 못 내고 나 같은 사람이 한다고 엄두를 안 내요. 두 번째, 시스템을 돈 주고 산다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0억 주고 건물을 지시든지 검증된 비즈니스 시스템을 사시면 돼요. 뭐 맥도날드 같은 프랜차이즈를 사시든지 파리바게뜨 이런 거 말고 그 몇 년 전에 동대문 성공 신화라고 스타일난다라는 쇼핑몰이 로레알에 4천억에 인수가 됐거든요. 그런 <laughs> 사업체를 이렇게 사거나 건물을 돈 주고 사거나 아니면 유산으로 받거나 하지 않고는 이거는 거의 불가능하다. 근데 세 번째, 이미 만들어진 시스템에 편승해서 내가 마치 하와이를 갈 건데 하와이를 자전거 타고 갈 거냐 아니면 여기 자동차 타고 갈 거냐 아니면 이 만들고 사는 거 안 되잖아요. 여기 비행기 표만 내고 비행기를 내가 만들고 사서 가서 안 되죠. 근데 비행기 표만 내고 가서 하와이에 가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검증된 시스템에 비행기인 줄 알고 탔더니 조종을 못해. 알려줄 게 없어. 왜 그게 이제 다단계, <laughs> 피라미드 이런 거겠죠. 근데 정말 기가 막힌 비행기야. 엄청난 아이템을 원래 그 로열티라고 하는 건요. 시스템 수입이라는 거는 직접 개발한 사람만 가져갈 수 있잖아요. 투자한 사람만. 근데 에이지락 개발 비용만 1조 7천억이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 마이크로바이옴이 또 나오고 있잖아요. 이런 기가 막힌 아이템을 평범한 사람이 내가 100원 한 장 안 보탰는데 투자금 없이 자본금 없이 어떤 비즈니스가 투잡으로 시작이 되나요? 밤새서 해도 부족하죠. 사실 비즈니스라는 것은. 근데 내가 유통에 그냥 하나 참여했다는 것 하나로 이 비즈니스를 1도 모르는 사람이 비즈니스를 배우면서 시작할 수 있다. 근데 이거는 지금 경험 안 해보셔서 모르겠지만 뉴스킨은요, 진짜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빵빵 터져요. 진짜 샤넬백 <laughs> 나오듯이 기가 막히게 이미 좋은 제품은 정말 증명이 됐고, 만약에 지금 마이크로바이옴 제품이 삼성병원에서 연구를 해서 삼성에서 뭘 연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죽지 않는 세포인가? <laughs> 삼성에서 마이크로바이옴을 연구를 했어. 그러면은 어때요? 삼성에 가서 VIP 회원이 돼가지고 비싼 돈 주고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소비자로서 돈 쓰고 치료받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근데 내가 먹고 건강해지고 비즈니스 기회까지 주는 건 없죠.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클로징을 하고 뭐 이게 가능한지 제대로 알아봤으면 좋겠다 이제 얘기를 하면 되고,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초대를 클로징 할 때는 그래서 제가 지금 뉴스킨 해보세요. 뉴스킨 나랑 하자. 이 얘기 하는 거 아니다. 내가 사업 설명을 들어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업을 하던지 말던지는 나중 얘기인 거고 내가 지금 얘기한 게 맞는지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일인지 나도 가능한지 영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못 하는 거니까. 나도 가능한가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면 시간적, 재정적 자유를 얻는다는 게 내가 그렇게 된다라는 건데 사업 설명 두어 시간 내는 게 이제 어렵겠냐. 이렇게 해서 클로징을 내도 되고 이 다음에 보상을